어설픈 잉글리시 주디스입니다. ESV 영어성경읽기 직독직해 Ruth chapter two day three. Ruth chapter two verses seven through eight. 룻기 이 장 칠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설명을 듣기 전에 영상 바로 아래에 필요한 어휘, 여기에 나오는 어휘를 넣어놨습니다. 그거 한번 보고 그리고 나서 설명 들어보세요. 한 절 한 절 의미를 보겠습니다. seven. She said. 그녀가 말했습니다. 아, 여기에 지금 요 따옴표에 해당되는 여기 따옴표가 하나 빠졌네요. 요거는요, 누가 말해주고 있는 거냐면 지금 보아즈가 밭에 와서 보아스가 밭에 와서 지금 어 그 하인에게 물었거든요. 저 여자 누구냐 이렇게요. 그러니까 그 하인이 말해준 거예요. 그 하인이 아, 그 여자는요, 어, 나오미랑 같이 지금 이렇게 왔어요. 여기에 온 사람이에요. 모압에서 온 나오미랑 같이 온 그 여인이에요. 이렇게 말한 다음에 이제 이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요게 이제 여기서 빠졌다기보다는 앞절하고 연결되는 거라 지금 없어 보이는데 앞절하고 연결되는 거니까 그 여자가 말했어요 라고 지금 요 부분은요, 하인이 계속해서 보아스에게 하고 있는 말이에요. 그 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 여자가 말했어요. 그 여자 누구예요? 그죠? 룻이. 룻이 와서 이제 말했다는 거예요. Please let me glean and gather. 자, let me glean and gather. Let은 요 앞에 제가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한 적 있어요. 목적어 뒤에 동사 원형이 와서 A가 B 하도록 시키다 이런 의미가 된다고요. 그래서 A, B인데 B가 두 개가 온 거예요. 나로 하여금 주울 수 있고 모을 수 있게 해주세요. 제가요, 줍고 모으게 해주세요. 이런 뜻이에요. Please까지 붙었으니까 Please let me glean and gather. 제가 줍고 모을 수 있게 해주세요. Among the sheaves. 여기에 sheaves는 원래 sheaf입니다. F로 끝나서 브이에스로 복수형으로 바뀐 것뿐이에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sheaf라고 하는 것은요, 단이에요. 단. 왜 그런 거 있죠? 곡식의 단 이렇게 묶어놓는 그 단 있잖아요. 곡식 이렇게 쭉 이렇게 뭐라 베어가지고 이렇게 묶어놓는 거라고 그 곡식단, 곡식단 사이사이로 다니면서 저기 이삭을 줍고 모을 수 있게끔 해주세요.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After the reapers. 누구를 뒤따라다니면서? 베는 사람을 따라다니면서. 여기에 제가 설명이 좀 많았는데 let 때문에 설명이 많았는데 여기 부분만 다시 해볼게요. 이제 룻이 한 말이에요. 룻이 뭐라고 말을 했느냐면 룻이 한 말. Please let me glean and gather. 제가 줍고 모으게 해주세요. Among the sheaves.
곡식단 사이사이, 아, 어, 어, 곡식단 사이사이에서요. After the reapers, 베는 사람을 쫓아다니면서요. So she came. 이제 그 다음에 요 부분은 이제 룻이 한 말이죠. 그렇죠? 룻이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룻이 이렇게 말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어지죠. 그래서 그 연, 그녀가 왔어요. And she has continued. 그리고 그녀는 계속해서, 여기에 그녀는 누구예요? 그렇죠? 룻이죠. 룻은요, 그 여자는요, 계속해서 여기 룻이라고 말하진 않았겠죠. 여기서는 Moabite woman이라고 했겠죠. 그 모압 여인이요, 와서는 계속했어요. 여기 has 피피가 왔어요. 그러면 줄을 긋고 과거에 시작했던 어떤 일이 현재까지 계속되는 거예요. 계속 어떤 시점에 와갖고 줍기 시작했는데 계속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이제 뒤에 설명까지 붙어 있어요. From early morning, 아침 일찍부터, 이른 아침부터 until now, 지금까지 계속하고 있어요. 뭐를? 줍는 것을. Except 뭐뭇을 제외하고는 이라고 한 뜻이에요. For a short rest. 이거 뭐뭐 동안이잖아요. 짧게 쉬는 동안을 제외하고는 무슨 뜻이에요? 아주 잠깐만 쉬고 난 다음에는 계속하고 있어요. 이런 의미가 돼요. 그러니까 except for short rest 이러면 우리나라 말로 하자면 그냥 직역을 하면 제외하고 동안, 짧은 휴식, 짧은 휴식 동안을 제외하고는, 아, 짧게 쉰 거 외에는 이렇게 연결해 줄 수 있겠죠. 자연스럽게 우리나라 말로 해석을 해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영어로 되어 있는 걸 우리말로 바꿀 때 일단은 직역을 해야 돼요. 그러고 난 다음에 아, 이게 이렇게 우리나라 말로는 이런 의미가 되겠구나라고 하는 걸 마음에 와 닿을 수 있게끔 이제 연습을 해주는 거죠. 직독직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She said, 그 여자가 말했어요. Please let me glean and gather. 제가 줍고 모을 수 있게 해주세요. Among the sheaves, 곡식단 사이에서요. After the reapers, 베는 사람들을 쫓아다니면서. So she came. 그래서 그 여자는 왔고요. And she has continued. 계속해서 주었어요. From early morning, 아침 이른 아침부터 until now, 지금까지요. Except for a short rest. 잠시 동안 쉰 거 말고는 계속하고 있어요. eight. Then Boaz said to Ruth. 이제 보아스가 드디어 룻에게 말을 거네요. 그러자 보아스가 룻에게 말했습니다. Now listen. 자, 들어라. My daughter. 내 딸아, 들어라. 근데 my daughter라고 하면 뭐 딸이기 때문에 그랬다기보다는요. 어린 여, 어린 여자니까 이제 자, 내 딸아 들어봐라. Do not go to glean. 주우러 가다. Go to glean. 주우러 가다요. 주우러 가다. 주우러 가지 말아라. 주우러 가지 마라. In another field. 다른 밭으로. 또 다른 밭에 주우러 가지 마라. Or leave this one. 또는 이곳을 떠나지 마라. 다른 밭에 주우러 가거나 이곳을 떠나지 마. But keep close to my young women.
그러지 말고 가까이에 있어. Keep은 계속해서 유지하다는 뜻이 있거든요. Keep close. 가까이에 있어. To my young women. 나의 젊은 여자들과, 그러니까 이 보아스에게 속해 있는 그 여자들과 그 소녀들과, 예, young women이라고 하면 우리 성경에는요 소녀라고 표현이 돼 있어요. 나의 소녀들과 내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어야 돼. 요렇게 지금 이제 보아스가 드디어 룻에게 자기 밭에서 계속해서 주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직독직해 해볼게요. 전체적으로 어려운 부분은 없어요. 팔 절은. 자, 이제 쭉 한번 순서대로 해볼게요. Then Boaz said to Ruth. 그러자 보아스가 룻에게 말했습니다. Now listen, my daughter. 자, 나에 따라 들어봐라. Do not go to glean in another field. 다른 밭에 주우러 가지 말고 or leave this one. 이곳을 떠나지 마라. But keep close to my young women. 나의 소녀들 곁에 가까이 있어라. 너무 멋진 장면이죠. 자, 이제 한번 쭉 전체 문장을 읽어볼게요. 전체 문장을 읽을 때에는 앞에서 했었던 직독직해를, 직독직해가 마음에 안 드는지 직독직해를 맨날 잘못 써요. 직독직해를 하면서 동시에 그림을 머릿속으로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요, 영어성경 읽을 땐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를 생각하면서 전체를 한번 연결해서 읽어보겠습니다. She said, "Please let me glean and gather among the sheaves after the reapers." So she came, and she has continued from early morning till now, except for a short rest. Then Boaz said to Ruth, "Now listen, my daughter, do not go to glean in another field or leave this one, but keep close to my young women." 보아즈의 배려가 시작되고 있죠. 다른 밭에 가지 말고 여기에서 바로 보아즈에게 속해져 있는 그 소녀들이랑 같이 일을 해도 좋다는 드디어 공식적인 허락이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전 여기서 되게 감동받는 부분이 뭐였었냐면 From early morning till now, except for a short rest. 잠깐만 쉬고는 아침부터 지금까지 저렇게 열심히 곡, 이 나다를 줍고 있는 거잖아요. 이삭을 줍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이에요. 엎드려서 떨어진 이삭 하나하나 조그마한 걸 주워 올리는 거잖아요. 그런데 다른 나라 사람의 땅에 따라와서 또 어머니를 어, 이거 왜, 왜 네모쳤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무슨 얘기를 하면 꼭 낙서를 하고 싶어 해갖고 <laughs> 어머니를 좀 뭐랄까요? 어, 봉양하고 싶은 마음, 어머니를 좀 잘 모시고 싶은 마음, 바로 그런 것들이 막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자, 진짜 그 자기 민족도 아닌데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왔는데 또 나오미와 함께 먹고 살아야 되니까 나가서 열심히 일을 하는 룻. 아, 이, 이 룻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셨을 때 이유가 있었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진짜 그리스도인의 살아가야지만 되는 삶, 구원 받은 사람답게 살아야지 되는 삶, 여기에 곁들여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야지만 되는 삶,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살아야 되는 삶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계속 읽다 보면 하나님의 뜻이 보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들려질 때까지 영어성경 반복해서 읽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